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Radix Search 두 가지 있었죠. Radix trie와 Radix tree. 예, 이 두 개를 한번 비교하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dix tree는 어떤 특징이 있었죠? 예, 모든 노드에 외부 노드든 내부 노드든 상관없이 모든 노드에 실제 데이터가 실리는 것이었고요. Radix trie는 반면에 외부 노드에만 실제 데이터가 실렸다. 그래서 예, 이것을 정부 노드라 그랬다라고 했죠. 그래서 검색 시 비교는요. 비교는 radix tree 같은 경우에는 트리의 높이만큼 비교 횟수가 있었고요. Radix trie는 검색할 때 비교는 leaf에 가서 한 번만 비교를 합니다. 그전에는 비트 비교만 한다는 얘기죠. 보통 비트 연산은 컴퓨터가 굉장히 빨리 처리하기 때문에 비트 연산은 큰 부하는 없고요. 실제 키 비교가 오래 걸린 경우에 radix trie가 radix tree보다는 유리하다고 그랬죠. 그러나 radix trie는 비교 횟수는 적지만요. 메모리는 좀 많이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정부 노드 개수가 n개라면요. n-1개의 분기 노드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전에 binary tree를 배울 때 배웠던 원칙이죠. 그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즉 외부 노드 개수가 n이면 내부 노드 개수는 n-1개다. 이런 걸 배웠었죠. 그래서 예, n-1개의 분기 노드가 필요하다. 즉 이만큼의 그 어떤 뭐 left와 right를 지정할 그 포인트 공간이라든지 혹은 우리가 구현한 radix trie map에는 이 노드, 분기 노드와 정부 노드가 똑같은 타입을 사용했죠. 그래서 이 실제 데이터가 저장되는 부분만큼의 메모리가 낭비가 되는 것이죠. 결국 거의 두 배의 메모리가 낭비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비교는 한 번만 실시했기 때문에 비교가 복잡한 경우에는 메모리를 좀 희생하더라도 radix trie가 좀 더 낫다. 이런 얘기고요. 두 Radix Search 구조 모두 비트 배열을 이용해서 트리를 구축함으로 인해서 상당히 밸런스가 갖춰진 모양, 양쪽으로 쏠리지 않고 갖춰진 모양이며 트리의 높이는 항상 이것이 보장되는데요. 항상 보장된다기보다는 대체적으로 보장되는 것이 트리 높이 n은, 아니 자료수 n에 대해서 트리의 높이는 로그 n 더하기 1 이하의 트리 높이가 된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아까 봤듯이 n비트이면 m 더하기 1의 키가 n비트이면 m 더하기 1의 트리 높이를 가진다고 아까 설명드렸죠. 그래서 degenerated case, 즉 한쪽으로 쏠리는 이런 binary search tree에서의 문제점이 없는 어떤 balanced tree의 형태를 갖는다. Balanced라기보다는 약간의 좀 약한 의미의 balanced라는 그런 얘기죠.
실제 balanced tree에 대해서는 아마 18강부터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omplexity를 분석해 보면 이 트리에서 작동하는 알고리즘들은 다 트리의 높이만큼 비교하고 교환하고 뭐 이렇게 하죠. 예, 트리의 높이만큼이기 때문에 트리, 이 radix tree, radix trie 모두 트리의 높이는 로그 n 더하기 1이기 때문에요. 삽입이든 삭제든 검색이든 모두 O 로그 n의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O 로그 n. 삽입도 leaf까지 찾아가야 되는 트리 높이만큼의 비교가 있고, 삭제도 그렇죠. 일단 검색을 하고 지우고 바꾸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요. 검색도 O 로그 n의 성능을 나타낸다. 어쨌든 매우 좋은 성능을 나타내는 검색 구조입니다. 모두가 다 O 로그 n이니까요. 예. 제가 제공하는 그 중에서요. 프로젝트 중에서 Visual Bin Tree라는 게 있습니다. 예, Visual Bin Tree라는 게 있는데, 그것을 컴파일해서 실행시켜 보시면, 예, 아주 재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뭐냐면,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가지 그 검색 구조, 배운 것도 있고 안 배운 것도 있지만, 이 검색 구조에 대해서, 실제로 삽입을 해보고 삭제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게 이제 graphical하게 보이거든요. 이 소스도 상당히 흥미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Radix tree 같은 걸 먼저 한번 해볼까요? 보시면 A 이렇게 입력할 수 있고요. B 입력할 수 있고 C, C, 예, D 이렇게 입력되는 모양을 볼 수 있죠. 여러분들은 이제 보시기 편하게 이제 비트까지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예, F, 예, G 이렇게 예, 입력이 되면 좀 밸런스가 갖춰지는 모양을 볼 수 있고요. 뭐 리무브도 해볼 수 있습니다. A를 삭제하면 어떻게 되느냐, 리무브, B를 삭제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걸 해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실제로 해보시고 돌아가는 원리를 한번 더 검토해 보시기 바라고요. Radix trie도 똑같이 해볼 수 있습니다. A를 삭제하는 것이고 추가했고 B를 추가하면 여기에 분기 노드가 생기죠. 뭐 C를 추가하고 D를 추가하고 뭐 이런 식의 I 한번 추가해 볼까요? 예, I 추가하면 예, 이렇게 분기 노드가 이만큼 생기면 예, 알 수 있죠. 그래서 뭐 리무브도 뭐 B를 제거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이만큼 땡겨 올라왔고 여기도 I를 제거하면 A가 이만큼 땡겨 올라가겠죠. 예, 한번 해볼까요? I를 제거하면 A가 이만큼 땡겨 올라가죠. 그리고 D를 제거하면 예, 이쪽에 남아있고 A를 제거하면 이제 C가 root로 올라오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실제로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수 검색 두 가지 radix tree와 radix try에 대해서 모두 살펴보았습니다.